오늘 수요일 우리 함께 한국 교회사와 인물 역사를 공부하는 시간을 수요일마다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뜨겁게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이 종을 오늘도 말씀의 단에 세워주시고 오늘 수요일부터 매주 수요일 밤에 아버지 하나님 한국 교회사와 인물 역사에 대해서 공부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 종에게 지혜의 말씀을 물붓듯 부어주시어서 준비된 생명의 말씀, 한국 교회사의 인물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공부하며 교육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이 말씀 속에서 선교사들을 통하여 선교사 목사님들의 희생을 통하여 우리가 여기에 있구나 하는 것을 깊이 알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생연 작은 교회 성도 여러분, 목회자 여러분, 선교사 여러분, 오늘 시월 육일 밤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여러분에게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한국 교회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와 이 선교사들을 통하여 인물 역사가 한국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국 교회사와 인물사가 발행된 여러 책자를 부족한 이 종이 접하면서 읽다가 한 권으로 이 많은 책들이 정립 요약한 책자가 있다면 기독교인이나 비교인들이 함께 한국 교회사와 교회 역사 인물을 바로 알고 공유하여 신앙생활에 사회생활에 <clears throat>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부족한 종이 요약하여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글을 쓰는 본인도 토마스 목사, 로스 목사, 맥킨타이 목사, 언더우드 목사는 한국에 최초로 오신 선교사 마포 사멸 목사는 한국의 신학교를 최초로 설립한 목사로 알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알렌은 의사와 외교관으로 선교한 것으로 한국 교회사를 배우며 우리가 알고 있지요. 본인은 동대문구 휘경동에 위치한 총회신학연구원 도서실을 정리하다가 그곳에서 사무장으로 오 년 동안 신성종 학장님과 정태익 이사장 목사님과 많은 교수님들을 접하면서 이 도서실을 하나하나 정리해가면서 책을 읽다 보니 이 한국 교회사의 작은 책자 하나가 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구월 십일 인쇄한 값 백오십 원짜리 한국교회 인물사를 읽으며 본인이 감명을 받았고 새로운 교훈을 얻게 됩니다. 이 소중한 책을 남겨주신 선배 목사님들에게 이 글을 쓰면서 감사를 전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하단의 성경 말씀을 온 천하 만민에게 전파하기 위하여 복음을 들고 독일, 영국, 미국, 프랑스, 스코틀랜드 여러 국적을 가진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이 조선 한국을 찾아와 하나님 나라의 일과 복음을 전파하다가 스데반 집사처럼 선교사님들이 아내를 잃어버리고 자식을 잃고 본인도 순교를 당함으로 한국 교회사의 역사 인물들을 많이 남기고 있음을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며 순교를 당하신 모든 목사님들과 선교사님 모든 분들에게 고마움을 늘 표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순교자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죄인으로 살면서도 죄인인 줄 모르고 살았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피부도 다르고 말도 다른 조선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주님의 명령을 받은 목사님과 선교사들은 사랑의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자로서 이 땅에 오시어서 복음을 전하다가 조선 한국에서 순교를 당하셨던 많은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다 타국에서 순교하는 삶을 저들이 살았을까? 그것은 성령과 권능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명령하는 주님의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야 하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준행하기 위해서 타국에 와 그 희생을 당하셨습니다. 무시를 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는 말씀을 준행하고 있는 그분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를 내가 믿습니다 하면 그 즉시 다음에 와서 그들에게 세례학습을 베풀 수가 없으니까 그곳에서 바로 세례를 베풀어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셨던 분들이 얼마나 훌륭한 믿음의 선배들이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에 순복하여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여 희생의 선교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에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 복음을 들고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자는 영생하도록 하나님이 보존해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편안하게 믿음 생활하면서도 왜 그리 불평불만이 많으십니까?
왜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다투십니까? 왜 교회가 두 쪽으로 갈라지며 이교파 저교파, 대한민국에 수많은 총회가 있고 노회가 있고 교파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혜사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 되는 역사가 이 대한민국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 땅 조선에 오신 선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 심장을 가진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래서 그 능력을 안고 하나님을 믿고 보혜사 성령에 이끌려 이 조선 땅 대한민국에 와 희생의 선교를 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시라 바울이 증거한 것처럼 그들도 바울처럼 그렇게 복음의 심장을 가지고 와 이 땅에 그 심장을 묻고 갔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일이 없었다라면 우리는 지금 앞서서 얘기했듯이 순교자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죄인으로 그렇게 허덕이며 살면서도 죄인인 줄 모르고 살다가 지옥행 열차를 타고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으라고 명령하신 이 지상 명령을 그들은 성령을 받고 감당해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신앙 고백을 하면서 그들은 이 조선 땅에서 그 희생의 삶을 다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그들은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베드로서 삼 장 팔, 구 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에 이 선교사 목사님들은 그렇게 희생의 삶을 살고 목숨을, 그 심장을 대한민국의 이 조선 땅에 묻고 갔습니다. 그래서 저 합정동 양화진 그 선교사들의 죽음의 묘비를 가보십시오. 얼마나 위대한 선교사 목사님들 많은지 그 비석의 글귀만 읽어도 은혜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다가 아내를 잃어버리고 자식을 잃고 본인도 순교를 당하셨던 그분들의 성령이 충만한 주님의 신실한 종들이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 사랑의 빚 우리도 갚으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조선의 복음의 빛이 들어오기 시작한 것은 복음이 전파된 지 천팔백 년이 지난 후부터 중국이 먼저 복음이 전파되었고 조선에 들어온 선교사들의 희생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영어 성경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조선보다 중국이 먼저 복음이 전파되었고 중국을 드나드는 관리들에 의해 천주교 서적들을 구입하여 읽고 믿음을 가진 자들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천주교의 공동체가 중국에 먼저 생겨지면서 성경이 조선에 전해진 것은 천팔백십육 년 영국 탐사선을 몰고 서해안에 들어왔던 맥스월 선장과 바질 홈 그 선교사에 의해 영어 성경이 조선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선교사와 목사의 자격이 아니라 서해안을 측량할 목적으로 한국에 왔다가 성경을 전해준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 바질 홈 홀입니다. 칼 귀출라프 목사가 한국에 오기 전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바로 바질 홀이었습니다.
천팔백십육 년 우리나라 서해안을 측량할 목적으로 맥스웰 선장과 왔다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영어 성경을 가져다 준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 역사를 공부하면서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다른 것을 배우고 있었던 사실을 인정합니다. 조선에 들어온 성서는 처음에는 외국어로 들어왔다. 영어, 한문, 일본어이었다가 나중에 한국어로 번역이 되어 보급되게 되지요. 순종의 실록, 실록과 바질 홀의 항해 기록을 보면 영어 성서가 천팔백십육 년 구월에 들어온 것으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성서가 비교적 이른 시기에 조선에 전해지게 되었다는 것, 그것에 큰 의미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사건 기록이 한국인에게 상세하게 기록으로 남겨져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 후 천팔백삼십이 년 독일인 칼 귀츨라프에 의해 고대도에서 복음과 감자 종자가 농민에게 보급되었고 우리나라 말로 주기도문을 번역하여 전파되었으나 곧 중단되고 말게 됩니다. 한국의 성서 번역은 만주 지역에 선교사로 왔던 존 노스 목사와 맥킨 타이어가 천팔백칠십 년대 중반에 한국인의 도움으로 성서를, 성서를 번역한 것이 시초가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사랑하는 생연 작은 교회 성도 여러분, 목회자 여러분, 선교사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 밤에는 한국을 최초로 다녀간 선교사 칼 퀴츨라프 목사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이 한국 교회 역사, 인물 역사를 배워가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은혜 받는 시간들을 계속해서 가지고자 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한없이 사랑하여 주시고 귀한 은혜 속에 이 수요 예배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한국 교회사와 인물 역사를 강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더 귀중한 시간들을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여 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을 통하여 귀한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의 희생의 열매로 우리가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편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